아, 가영이 거기 있어라. 가영 일어서 봐. 일어서. 일어서. 애기야, 내가 뱃속에서 나오기 직전에 엄마 모습이란다.
이게 안녕.
지금은 애기가 여기에 있단다. 엄마 뱃속에 있단다.
여기에 있단다, 여기에.
지금 여기 있는데 내일이면
너를 만날 수 있겠구나.
널 만날 수 있겠구나. 내일 보자. 지금 엄마 상태가 그나마 좀 좋은 편이란다. 내일 되면 엉망대가 나올 거다.
퉁퉁 부어서.
가영이, 가영이 보자. 김가영, 찰칵 간다. 가영아. 누를까? 아가야, 누나다, 누나. 알았지?
어, 다음.
여기 김은영, 김규석. 저기 아들인가 확인하셨고요.
예.
예, 애기는 신생아실 가거든요. 보호자분 잠시 밖에.
자, 음, 그거 제가 세고 있구나.
어머야, 울고 있다.
종인이가.
응. 아이고, 머리 좀 봐.
어머야, 머리도 새카매라.
아닌가? 아니다. <laughs>
아, 종인이 같다.
어, 자다 벌써 끌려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아, 세상에. 어머, 정말 작다.
운다, 코 봐라 좀.
코 좀 봐라요.
아이고 세상에 밉세이다.
작다.
어머 잘생겼는 기라.
아이고야. 어.
어머, 코스
코 좀 봐라, 코칠이다.
코칠이 보이네, 참말로.
높네. 얼굴 되게 작다.
삼 점 이 킬로그램 한다. 여자로도 한번 돌려줘봐. 여자로도 한번 돌려줘봐.
삼 점 이구 킬로그램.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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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혔다. 이거 좀, 이거 좀 맥혔다, 이거.
코스 높네.
아이고.
아이고, 밉세지.
잘생겼다, 무슨 먹고.
야, 남자답게 생겼다.
코 좀 봐라요.
어, 눈 떠봐라. 니와 눈 안 뜨노. 얼굴, 아이고.
아이고, 가영이 코가 없어가 걔 코 흔들었네.
어.
얼굴 정말 작다. 신기하다. 이, 이 집안인지.
아유, 귀가 좀 패줘야 돼.
아, 귀는 째맹하다.
어.
귀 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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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주세요.
예, 귀찮게 한다고. <laughs> 아이고, 입도 크네. 응? 귀찮게 한다고. 왜? 왜?
삐 운다.
귀찮게 한다고. 아이고, 참.
아이고 웃긴다 정말로. 아이고 예뻐라.
됐다.
귀엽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응.
아이고 예뻐라.
얼굴 이렇게.
아이고
자, 가영이 일로 보고.
자, 자,
자, 종인이도 일로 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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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래 이래. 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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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자, 김가영이도 보고.
김가영 만세 하자.
자, 만세, 만세, 화이팅.
화이팅 하마까?
조용히, 종인이하고 화이팅.
어?
종인이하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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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해버려. 화이팅.
덜 먹었나? 손이 막 입에 들어간다.
아이, 이제 가자.
말이야.
아가야, 엄마가 널 놓고 난 뒤에 모습이란다. 이렇게 종성아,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고생해가지고 널 낳았단다.
종성아, 내 엄마 얼굴 기미 좀 보렴.
엄마 고생 많이 해가지고 너 종성이 놓는다고 고생 많이 했다. 알았지? 꼭 알아야 된다. 엄마 수고했어요. 하마까. 음.
그만 찍어.
사진만 찍는다 하면 저간다. 아이고 참.
됐네, 시간. 조금씩.
어.
이 가영아,
아이고 이것도 억지로 못한다 이거.
아는 아가 좋다. 아는 아가
아이고 아이고 자꾸. 이제 걸음 걷는다고 무척 설치겠다 걸음도.
가방이
아니 있어 있어. 뭐 하려고? 어?
이따 좀
가영이?
아니지, 할아버지.
이리
말랐나.
우리 아가야 온다.
자기 동생.
여기 아가야 온다.
아이고,
배좀 붉어졌네.
자기 동생, 아가야.
아이고 예쁘다. 응?
아까하고 또 틀리셨는 건노? 어?
응?
시켜서 그러나.
응, 아가야.
시키서 그런가 더 만질만질해졌네.
동생.
어? 코 좀 봐라.
동생.
고칠이 뿌려.
어. 뭘 먹다 뺐나?
야, 들창 과이네.
아이고 코가 얼마나 잘생겼는 동교 뭐래.
자기 동생.
이번 가영이하고 똑같은 건네. 어?
잠깐만.
그러면 어떡하고.
강의 보자.
눈도 크나.
아이고, 무거워버려. 내 동생.
응, 빠빠해.
빠이빠이.
뭘 알아야지 뭐.
<laughs>
어?
동생.
눈도 눈 좀 떨락한다. 어, 눈 좀 떨락한대요. <laughs> 아이고 참네.
우유, 우유 먹었어요? 응. 우유 먹었는 것 이빠이 되는데.
응. 아이고 눈도 뜬대요.
가영이 동생. 가영이 동생.
내 동생.
어, 이마도 번뜩한 놈이.
보내.
응? 저쪽도 뭐야, 동생 아가야.
아이고 진짜 눈이 부시는갑다. <laughs> 아이고 참네.
아가야. 자기 동생이다.
아이고 눈도 뜨고.
입도 크고 뭐 뭐 뭐 뭐 스마 저치 생겼다.
어.
인가야.
안녕하세요.
아, 이미 좀 낫나 어떠노?
이거 좀 해보자 이렇게.
아버지 오셨어요.
큰일이 먹었다.
예.
괜찮으세요?
어.
큰일 했다, 큰일 했다.
보세요.
큰일 했지.
조금이 괜찮나 이제 아까보다는 좀 낫나?
인가야. 예.
좀 나야. 보자. 열은 열을 조금 내려갔나?
예.
저 의자도
열 많이 많이 있는데.
조금 나아졌어.
걔한테 하잖아. 열 많이 있는데.
엄마 아야 한다.
엄마야? 인가야.
이제 소변 맑아졌고.
엄마야 안 한다. 이제 괜찮다. 다 나았다. 괜찮다.
엄마 사랑해 해라.
할머니하고 잘 놀았어.
이리 와서 엄마 사랑해.
이거 오늘 사람 없으면 이어서 하면 되겠네.
이리 와 사랑해.
자.
어, 엄마 사랑해 해줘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사랑해 해줘.
그래 오늘 안 들어오면 좋겠다 가자. <laughs>
사랑해.
밤에 뭐 들어올 거야?
사랑해 말해야지.
그래 말해야지 빨리 말.
지혜가 이거 사왔다.
야, 니 꼬리 핀, 핀
이거 한 개씩 줄까?
뭐?
꽃받치네.
벤 누가 해줬어?
지혜가 할망구 한 통 사왔더라, 지혜가.
제 갔어요.
할머니가 머리 예쁘게 해줬어.
제 근무 중이다 지금.
아이, 예뻐라.
아홉 시에 퇴근을 했다.
아빠. 빠빠 먹고 왔나?
자, 안 먹었다. 아, 우유는 지는 뭐지만.
이거는 신거 아니라요.
야, 앉아라니. 앉아라,
이거는 신거 아니라. 흰가요 줄까?
이거 줄까?
흰가요. 흰가요 우유병도 해놔두고 뭐.
이모 다 줄게. 흔들어서 드세요, 아버님.
그래.
흔들어서, 흔들어서.
우유병, 우유병을 그래, 얘 놔두고 갔어.
응. 이거는 건더기 없는 건데 뭐.
흔들어서, 흔들어서. 그래도 밑에 많이 깔려서 흔들어서 드세요.
아는 컵에 저거 좀 따라줄까?
응.
야, 여기 짠 좀 되겠네, 입에.
애기 어떻던데요?
좀 더 컸더라. 흰가요 봤어, 봤어.
우리는 한 봤다. 연락해라.
야는 포즈 잡는데 또. 어, 봐, 여 봐.
아가야, 저 있네, 우리 아가야, 저, 우리 아가야다.
포즈 잡는데요.
야, 야야, 저 봐라, 우리 아가야, 저 찍는다, 저, 저, 찍는다.
지금 만지건 내가.
<laughs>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이고, 밉생기라, 참말로.
얼굴이 많이 달라졌네.
어, 더, 더 괴로워졌는 건 오해 내가, 어? 아이고, 밉생이라, 눈도 뜨고, 어? 바로 봐, 바로.
야, 저 이모야도 찍어놔라. 그 안에서 일주일 안에 이 엄마다, 엄마.
엄마 매일 바뀌는데.
<laughs> 아이고, 저 이빨은요.
아, 어제 그 엄마 아이가
눈도 뜨고.
할매 왔는데 눈 떠야지 그래.
아이고, 눈도 뜨고.
저들 왜 흘림 먹었네?
<laughs>
어이구, 입도 크고 뭐 뭐.
어, 야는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가고 그래, 야는.
<laughs> 재미나서 그러나.
그래, 옮기나고 다닌데, 야는. 니 눈에 뭐 비라, 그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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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자.
꼬물꼬물. <laughs>
아빠 왔다고 보내?
아이고, 입도 더러라. <laughs> 가영 입이나 종성 입이나 같다. 아이고, 눈도 큰기라. 눈썹도 새까맣고.
어.
발로 차.
빨리 하고 빨리 가는 거 찍어, 찍어.
발로 차, 발로 차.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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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자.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기분이 좋아, 좋아. 발로 차, 발로 차 해.
기분이 좋아, 좋아. 포즈 잡는데.
어, 혼자 안 된대. 엉덩이 살랑살랑 한번 하고. 응, 자, 혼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야, 꽃 이어 좀 확 놓고 찍어라.
맞아.
인가요? 아빠 봐야지, 아빠. 아빠 봐야.
얼굴을 가루는 왜?
동생아 해봐라.
끌어봐서.
동생아 해라.
저 뺐다고 지금 하잖아.
정성아 해라.
지금은 안 우는데.
음.
아우 작으래.
손. <laughs> 봐라, 반질반질.
이 녀석, 이 녀석 귀는 어쩌노?
어?
빨리 자, 빨리 장노.
귀가
귀가.
예.
쬐깐하니 그렇더라.
아이.
귀를 이제 자꾸 피줘야지 뭐.
동생아, 눈 떠봐라. 눈 떠봐, 눈
눈, 눈도 크더라.
잠 오는데 못
떠봐.
야, 어디 보노니?
떠봐.
일로 봐야지.
자는 싸다 안 하고 그냥 가왔어요.
종일 방이야.
싸다 안 하고 그냥 가왔어, 자는.
동생 봐야지, 동생. 아가야 봐라, 아가야.
어?
김가영 아가야 봐라, 빨리.
싸다 안 하고 그냥 가왔어.
또 내려온대.
고기 잘 논다고.
우유 또 흘렸네. 우유 또 흘렸어. 아이고 참네. 잔이랑.
칠칠 맞아요 그래. 안 흘리고 먹지. <laughs>
아이고. 아, 그렇지. 이따가 됐지. 이쁘다.
가영아, 종성이 동생 보러 왔지? 김가영, 종성 안녕 해봐라. 안녕.
그대로 멈춰라.
올라갈 거다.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자. 그대로 멈춰라.
아, 잘한다.
아가야. 정성아 해. 정성아. 쩡쩡아.
어, 병원 어, 아,
제가 아빠가 똑같이 생겼어. 아, 그래.
어?
정성아.
아, 뭐, 왜
아,
정훈아, 얼음빨.
왔어요?
아, 병원에
아.
눈 떠봐라.
쓰면 되겠다. 괜찮으세요?
안, 잘 안 우는가?
봐라.
아이고, 아이고, 순둥이.
둘째.
많이, 많이 울고 그러진 않아요?
동생.
순둥이 같다.
가영아 동생, 저기 애기 동생이야, 동생.
다행이네. 귀가 도톰하긴 한데요.
어.
작다.
첫날보다는 영 낫네.
음.
생긴 게 그래도
귀 길이가.
<laughs> 이제 사람 같아.
저 작게는 괜찮던데 작게인가 그래.
아니 그래 생, 귀 생긴 거는 생긴 건
다행히 동생.
코 좀 봐라.
그래 그래도.
아이고, 콧대도 코, 코 은 흘었다 이제.
왜 이렇게 닮았어?
이쁘게.
착각하나?
까보는지.
인간이 착각하나?
아, 용갈 뭐 했어?
응가 안 했나?
응.
영, 영훈은 이거 썼어요.
이거 썼는데.
응가 안 했어.
정성아, 누나야다.
응가 잘해야지.
알았지? 누나야 이쁘지?
아이고, 자나.
먹었다. 할아버지야.
동생, 종성이, 종성이, 종성이,
뒤로 가고.
알아서 해라.
사랑해 보세요. 착하게 해주세요. 착하게 해주세요. 정인아.
우리 그거 안 나? 이랑.
예.
자나. 아고, 자네. 자니라고는 인정. 아, 이자로만 이, 아, 이자로 좀 안 놓고.
엄마. 동생 얼굴 안 핀다.
자, 얼굴 봐라, 이자서.
아, 귀여워라. 얼굴 작기도. 아, 승모다, 승모. 또 우유 흘러고 먹었네, 저 녀석.
어, 맨날 잔다.
맨날 우유 흘러고 묻어가지고. 야.
그래.
얼굴 정말 작다, 그죠?
비디오는 찍으면 퍼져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또 가름해 보이잖아.
얼굴도 작잖아.
비디오에는 얼마나 큰 아가.
얼굴이 저리 작았고.
이 우유 먹고 야 지금 한 잔 빠졌다 지금.
어, 방금 먹었나 봐요.
어.
착해라.
자, 나비야 노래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 오너라. 형한 나비 흰나비 눈물 눈물 오너라. 엄마 나라 목도리 안눈 하늘 둥글고 뗀데도 객객객 별에 하나 흔든다.
아고 잘했어요.
경례 차렷 경례.
경례. 아이고 잘했어요.
예. 달팽이 노래 시작.
뒤로 띠띠라 하나 둘 띠띠다 남나 높게 남나 높게 남나 높게 남나 높게 내 뒤로 띠띠다 하나 둘 띠띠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자, 경례 차렷 차렷 경례.
경례. 아이고 잘했어요.
예. 부처님한테 절 한번 해볼까? 절.
부처님 절.
절.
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야, 절.
아이고 잘했어요.
이제 저기 서서 엉덩이 실룩실룩 한번 해보자. 차렷 시작. 엉덩이를 실룩실룩 이쪽 저쪽
예쁘게.
떠떠
실룩실룩 뱅글뱅글 뱅글뱅글 깡깡총 깡총 깡총 깡총.
빙글빙글 빙글 딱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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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뚱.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김가영 잘했지?
예, 아이고 잘했어요.
네.
아이고 잘했어요.
나요?
토끼야 한번 해볼까? 응?
토끼야 노래도 할까?
김가영.
찍을까?
김가영 토끼야 한번 하자. 토끼야.
자, 토끼 한 번만 하고, 한 번만 하고 저기 비디오 보자.
한 번만 하자. 토끼야.
자, 저기 저기 서라.
토끼야.
인사 부처님한테 인사하고.
토끼 한번 하자.
네, 안녕하세요. 자, 토끼야 시작.
나리야 나비야 니니는
토끼야. 토끼야, 토끼. 토끼야 해봐. 시작.
토끼야 아리고 나니야 난 토끼란다 어디를 아니야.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경례해야지. 인사해야지. 인사. 말도 하고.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정인아.
사랑해 한번 해봐. 할머니하고 사랑해.
사랑해. 부처님하고 사랑해. 부처님 사랑해.
할머니 사랑해.
냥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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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해.
뽀뽀도 하고.
냥냥해.
뽀뽀는 안 하나? 할머니 뽀뽀. 가영아.
뒷다리가 쏙
갔어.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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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춤도 춰야지. 거기 찾아가.
맛있다.
그냥 옆에 앉혀놓고 손 딱 가서놓고 가면 되겠네요.
맛있다. 내 위험했어. 맛있다. 아니, 아, 앉히는 거 짬 매는 거 없나?
샀다가 반품 시켜갖고 또 새로 사야 돼요.
음. 아니, 전번에 본 게 있는 것도 많어.
아니, 쓰던 거 있잖아. 너무 예뻐.
한 오십 분은 가야 될 낀데.
아니, 여기 계단 두 시간 아니다.
아니라 계단은 없고 계속 이제 편집인데 계속 올라가면 계단인데 그 처음이라서
김강현 축하하게 저 김강현 삼촌 옆에 가 있어. 빨리 삼촌 옆에.
저기서 더 붙을게.
뒤로 가면 안 되고
뒤로 가면
그랬으면 참 좋겠다, 그죠?
같이 가시면 딱 좋은데.
그래.
세상 세상 가시지 마시지.
동생이 오늘 백 일이제 축하하러 왔어요.
아, 가라.
그래도 주인공이 이제 안고 있을게.
앉아, 앉아. 앉아야지 그래. 주인공이 누가 있어가 되나?
주인공도 뭐, 뭐 외톨이로 돌릴 거야.
아, 대행, 대행.
대형이다, 대형.
아이고, 깨어졌다.
어디서 말하는 거지?
여기, 여기, 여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 생일이야?
백일, 백일, 백일.
아, 정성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가서. 굉장히 잘하네.
김강희 단련이 내가 잘한다 이제.
뭐하네 이거는?
세요.
또 넣어야 되나?
그냥 바로 예. 바로 먹으면 돼요. 그냥 그냥 숟가락 먹어. 그냥 먹지.
다 끄니까.
예. 가영이 가영이. 빨리 먹어라.
아니 아니. 아, 아이고 축하하나.
맛있다. 맞자. 앉아 앉아.
아, 아버지 오시라 해.
뒤에도 다른 거. 뒤에는 다른.